잼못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오늘은 왜 웃음맨이랑 안 하나? 왜 오늘은 웃음맨이랑 안 하나? 지금 웃음맨이랑 같이 안 있습니다. 저 웃음맨이랑 같이 안 있습니다. 웃음님, 웃음님은 지금 요즘엔 잘, 요즘엔 같이 하잖아요. 웃음맨이라고 요즘엔 같이 하잖아요. 근데 오늘은 왜 같이 안 하냐? 제가 안 할 때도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그것도 있잖아요. 제가 예전에는 막 검은색까지 간 적이 있거든요. 그때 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잼못타에서 금못타를 갈 수도 있어요. 알겠죠? 제 영상을 볼 때는 소리를 조금 크게 보세요. 알겠죠? 크게 키고 조금 보, 제 영상을 조금 크게 키고 보세요. 그리고 추천도 해주고요. 추천. 빠세, 빠세, 빠세. 어, 금못타로 갑시다. 이게 깬 적이 있거든요. 제가 깬 적이 금못타는 처음 합니다. 한 적이 없어요. 아예 깬 적도 없습니다.
저 이거 월 홉 못합니다. 저 월 홉 이만한 거는 원래 잘 못해요. 할 수는 있는데 이만한 건 못해요. 알겠죠? 우와! 월 홉 도전해보겠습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월 홉을 도전해봅시다. 안 되는데? 어? 조금 안 된다. 빤스. 이비오님이 로블록스를 한다면? 만약 이비오님이 로블록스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웃음맨이랑 같이 안 하는 이유. 웃음맨은 이걸 다 깼습니다. 쉬워가지고 다 깼어요. 이게 더 쉽겠대요. 잼못타가 제일 쉽대요. 대박이죠? 어? 블랭이다. 파랭아! 나 파랭이랑 친추할래. 아, 제발 친추 받아줘. 이쪽은 뻥인가요?
Ladies and gentlemen, the Bosse is your energy and the way you
이쪽입니다. 알겠죠? 아, 여기 금모타에서 당신은 금칙입니까? 니은, 이응? 맞죠? 이응, 이응은 아닙니다. 알겠죠?
a better place.
어허! 제가 이거 처음 합니다. 아, 오랜만에 합니다. 오랜만. 이거 오랜만입니다. 처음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지름길이 뻥뻥 하는데. 빠세, 빠세. 빠세, 빠세, 빠세. 세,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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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제 영상은 아까 말했죠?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이건 월 홉이 아닙니다. 이쪽. 봐봐요. 이쪽은 월 홉이 아닙니다. 사다리입니다. 그리고 소리 좀 많이 크게 들리게 하세요. 알겠죠? Blue, blue, blue. 이거 여기까지는 몸풀기죠?
안돼, 떨어졌어. 잠깐만요. 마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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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마세, 마세, 마세. 워럽 하려고 온 겁니다. 아, 최고 기록이 한 요쪽? 저기 가운데. 어, 저는 반값이에요. 반 조금 넘었습니다. 요 워럽이 아니라 거기 그겁니다. 사다리 같은 워럽이에요. 이거 그리고 안 써 있습니다. 그거 이건 사다리입니다. 내가 이렇게 어렵던 거 그것처럼 생긴 그게 그리고 사다리는 어, 금모타 너무 쉬웁니다. 금모타 쉬워 죽겠습니다. 얘. 그리고 맨 위에 깰렁말랑할 때 바로 그건 정말 아니면 와, 그러면 진짜 좋겠다. 그러면 바로 제가 깨죠? 아, 딴 거 하겠습니다. 뭐를 해볼까요? 음, 이거 웃음맨입니다. 웃음맨 참가할까요? 죽어보기. 안 하고요. 죽어보기 해야지. 아, 이거 아닌데.
영상 종료했어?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신년은? 어. <coughs> 이거를.
어떻게 되는지 점프 게임이 없네요. 이 사람
자기야, 좌측에 봐봐. 일일양 새로 생겼어. 일일양.
진짜요?
여기 있잖아. 강남 세브란스 사거리.
참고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빠숑.